예, 소개받은 조은희, 이화여대 조은희라고 합니다. 지금 봐서는 식사 자리로 옮겨야 할 시간인데 제가 그래서 지금 많이 쫓기고 있습니다. 아, 김병로 교수님의 새로운 통일한국의 사회통합 방향으로서 네, 사 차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공존소통의 증진, 민주시장 개방의 보편적 가치 확대, 통합 역량 강화, 통합자산의 확대, 녹색평화의 제도화, 이러한 제시는 반론할 여지 없는 부분이며 전적으로 제가 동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김병로 교수님의 논문에 대해서 뭐 그 문제 제기를 하거나 토론을 한다기보다는 그렇다면 패러다임을 어떻게 정책적으로 구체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제언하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조은희의 아바타는 아니고 본인이지만 제가 <laughs> 준비해온 토론문을 읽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남한과 북한은 분단된 상황에서 육십 년을 살아왔고 또한 서로를 부정하는 환경에서 적응하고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언젠가는 다가올 통일이지만 통일 이후 사회통합 과정에서는 북한과 남한이 많은 갈등 과정에 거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본 논문에서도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분단의 비용의 측면은 물론 우리가 적응해서 살고, 어, 있기 때문에 느끼지 못하는 것이지만 비정상적이고 심각한 문제들의 상황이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통일은 가까운 시일 내에 급하게 찾아올 수도 있으며 몇십 년 더 지루하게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통일에 대한, 통일 시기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통일에 대한 준비를 빨리 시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린 반대로 불확실성 때문에 통일에 대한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일 통일의 경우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정치적, 제도적 통일은 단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지만 사람들 사이의 통일은, 즉 사회통합은 단시일 내에 이루어지기 어려우며 제도적 통일보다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즉 분단 비용과 통일 비용의 계산은 계산할 수 있는 비용이라고 한다 그러면 사람들 간의 통합, 문화적 통합은 계산되기 어려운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통일 과정에서의 갈등 관리와 사회통합에 대한 준비는 시급히 진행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 논문은 통일한국의 사회통합의 방향을 제시한 것으로서 다름을 극복하고 공통점을 부각시키는 차원에서의 통일 논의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어 사회통합을 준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향을 설정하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네 가지 그 사 차원의 방향은 기존 논의, 즉 A 아니면 B식의 제도적 차원의 그 논의와는 전혀 다른 발전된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논의의 다양성 측면에서도 매우 바람직한 논의임에 틀림없습니다. 다만 좀 더 고려해야 할, 고려되어야 할 것은 통합의 파트너라고 할 수 있는 북한, 그리고 북한적 상황을 고려한 방향이 설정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시된 네 가지 패러다임이 실제 정책에 반영되는, 반영되어 예상되는 갈등 상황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좀 더 구체적인 고민과 연구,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즉, 통일 비전을 바탕으로 통일의 담론과 가치를 반영하여 통합의 방향을 설정하고 또한 사회적으로 나타난 갈등 상황을 남북 통합에 저해되지 않도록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 저, 통일을 준비하는 지금은 물론 통일 과정과 통일 이후에 나타나게 될 갈등 상황에 대한 연구가 분명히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민주, 시방, 에, 시장, 개방, 인권 등의 보편적 가치의 경우 지금 현재 남한과 북한이 공유하기, 에, 공유하기 어려운, 공유하지 못하는 주제로 보편적 가치의 확대를 위해서는 현재 북한이 고수하고자 하는 사회주의적 가치의 전환이 전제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본 논문에서 언급한 것처럼 사회문화적 소통은 매우 중요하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회통합의 논의는 탈근대성을 도입할 경우 사회통합은 성, 상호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공동의 가치와 연대성을 형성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비교적 단시일 내에 가능한 제도나 구조의 통합보다는 미시적이고 문화적인 통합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북한 문화 가운데 정치 문화를 제외한, 정치를 제외한 북한적 가치로 인정되는 부분에 대한 심사숙고가 필요하다는 본 논문의 지적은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 한반도의 통일에 대한 논의는 사회통합의 미시적이고 문화적인 통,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단일성에 바탕을 둔 제도적 통합을 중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논문이 제시하고 있는 사회 문화적 가치와 요소들을 고려, 어, 고려한 의식, 가치관, 정서, 정체성의 통합 논의가 분명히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다문화가 지속되고 있는 지금 현재 음, 진-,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동시에 다양성과 다원주의를 지향하는 한국의 현실을 고려했을 때, 어, 좀 더 포괄적인 의미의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남북한의 문화적 차이와 정서, 가치관의 차이로 인한 갈등은 그동안 남북한이 배타적 적대감으로 존재를 인정해왔던 냉전적이고 그리고 어, 적대적인 문화 혹은 이질감이 증폭되어서 공동체 형성에 강한 거부감으로 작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통합 과정이나 통합 이후에도 갈등이 증폭되어 사회 분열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기 위해서는 사회통합 정책을 수립하고 통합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때 수립되어야 할 방향성은 매우 중요하며 이후 사회 갈등에 대한 다양한 부-, 사례 분석을 통해 갈등 상황을 예측해보고 표출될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고 해소할 수 있는, 에, 해소할 수 있는지를 마련해야 하는데요. 이러기 위해서는 해외 분단후 통합 사례를 통해서 사회적 갈등과 통합에 대한 다양한 사례, 뭐 예를 들면 도, 독일과 베트남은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했었었고요.
이렇게 독일과 베트남처럼 분단을 해소한 사례는 물론 이주, 다양한 민족과 인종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나라의 노력 및 정책들에 대한 다양한 사례를 수집해서 한반도의 통합 과정에 적용함으로써 어, 사회, 그러니까 통일 이후 사회통합 과정에서 예상되는 갈등 양상을 추론해 남북한의 통일 이전, 통일 과정, 그리고 통일 이후에 구체적인 갈등 관리 및 온전한 사회통합 정책을 수립해 나갈 것이, 아, 수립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허 박사님 마지막 토론 부탁합니다.
네, 이번 제가 그 우리 그 사회통합 이념 어, 분과팀에서 어, 그 발주받아서 한 프로젝트의 책임자로서 이 차 세미나의 마지막 부분을 와 있는데요. 어, 제가 오늘 맡은 그 김병로 교수님의 그 논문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그 잠깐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제 친한 친구가 지금 대학교 기숙사의 그, 그 관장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감들도 있고 저는데, 근데 이 제일 어려운 것이 그 뭐 기숙사 뭐 그 방을 확보하는 것도 어렵지만 더 어려운 거는 이 그 신입생이나 새로 그 기숙사 방 배정할 때마다 이 인 일 실, 삼 인 일 실 있는데 여기 어떻게 어떤 사람들을 넣어야 되는지, 어떤 학생들은 같이 친구라고 해서 넣었는데 넣었다 보면 또 싸우고, 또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냥 무작위로 다 넣었는데 또 잘 어울리고. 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우리가 이 그 김현우 교수님의 그 쓴 논문 내용이 사회통합 내용이 바로 이런 것과 관련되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뭐냐면 우리가 통일을 지향하면서 어떤 한 하나의 그 통합된 사회를 만드는 것이, 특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은 어떤 같이 살 집 구조를 짓는 것과 마찬가지지만, 이 사회 문화적인 통합에 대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하고 어디 들어가서 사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사람하고 서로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들어가면서 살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여기 같이 들어가서 사는데 진짜 하루도 같이 보기 싫은 사람하고 같이 있다 보면 그 고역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 사실 이게 미시적인 통합이라고 우리 옆에 조은희 박사님이 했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하고 관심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향후에 통일 한국의 사회통합을 지향하는 데 있어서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도 참 잘 산다. 우리도 스스로 통일을 잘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서로 공감이 갈 수 있는 부분에서 통합이 될지, 물리적인 통합이 아니고 화학적으로 다 결합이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찾아내야 되는데, 우리 김병로 교수님께서 이번에 그런 과정에 있어서 특히 중요한 몇 가지 과제, 특히 공존소통을 증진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 보편 가치 확대하는 거, 통합 자산을 확대하는 거, 특히 한국적 상황에서 녹색 평화를 제도화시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하고 또 굉장히 통찰력 있는 그런 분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동의하는데요. 다만 우리의 그 프로젝트의 취지에서 보면 이러한 전체적인 이런, 어, 사회통합의 과제에 대한 부분을, 통일한국의 사회통합의 과제 부분을, 이것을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핵심적인 그런 요소들이고 중요한 것인데, 이것을 하나로다가 관통할 수 있는, 꿰뚫을 수 있는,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거대 담론적인 것, 어떤 가치, 무엇을 하면 이런 것을 하나로 다 묶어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데, 이 구슬같이 아주 통찰력 있는 그런 좋은 핵심 요소들, 공존소통, 민주시장 개방, 뭐 이런 요소들을 어떤 것으로 다 이걸 묶어내야 될지, 우리가 통일한국의 사회통합을 지향한다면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차제에 그런 부분에 대한 답변을 받고 싶고요. 듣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이두원 교수님도 어, 제가 기, 기대했었던 어떤 것보다 훨씬 더 예, 좋은 논문을 그, 이렇게 발표해 주셨는데, 이 결론 부분에서 있었던 여러, 여러 가지 이 향후의 전망, 시나리오 이런 상황을 보면, 이런 것이 우리가 통일한국의 경제체제는 어떤 최근에 나오는 어떤 그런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삼 점 영 또는 사 점 영 뭐 이런 형태를 지향해야 되는 건지, 신자유주의의 그대로의 형태를 지향해야 되는 건지, 시장 사회주의로 나가야 되는 건지, 이것도 어떤 이런 것을 이념적으로다가 하나를 아우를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정체성 분야에서는 어떤 것이 돼야 될지인지, 요게 조금 더 보완이 좀 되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그 몇.